그다음에 앞서서 우리 천준호 의원님 얘기하셨던 거와 연결돼서 좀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지사님께서는 지금 변경안이 55% 변경됐다고 그러지 않았었습니까?
예, 그렇습니다.
근데 2012년도 기재부 총사업비 관리 지침에 보니까 예비 타당성 조사 후 노선의 3분의 1 이상이 변경될 경우에는 기재부와 반드시 협의해야 된다는 규정이 있습니다. 그래서 국토부가 제시하는 사례 14건을 제시하면서 이 변경한 것이 기재부와 상의 없이 했다고 주장을 하는데 그중에 2개는 예타 면제 사업이고요. 11건은 이런 지침이 있기 이전의 문제이고 한 건은 노선 변경이 5%에 불과한 사업이니까 3분의 1이 안 됐죠.
그렇습니다.
그러니까 당연히 이 문제는 기재부와 상의할 수밖에 없고요.
그것도 네.
이 상의하게 된다면 이거 기간이 더 길어지지 않겠습니까? 그 다음에 더 황당한 것은 서울 양평 고속도로 대안 노선을 제시한 업체가 동해종합기술공사와 경동엔지니어링인데 이들이 2차 경제성 분석을 했다는 거예요. 경제성 분석이라고 하는 것은 객관적인 3자가 각각의 대안을 놓고 어떤 게 더 합리적인가를 따져야 되는데 이미 경도돼 있는, 이미 변경돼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업체한테 맡겨서 경제성 분석을 하는 것이 이게 옳겠습니까? 그 다음에 이 합리적으로 봐도 이해가 안 되는 면이 굉장히 많습니다. 앞서서 우리 지사님 제시했듯이 당초에 있던 원안이 결국은 서울 양양 고속도로하고 연결이 되는데 그 연결되는 지점에서 수도권 쪽 방향이 많이 막히죠. 반면에 강원도 쪽 방향은 상대적으로 좀 원활한 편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분기점을 잡아서 접근하는 게 당연한 이치입니다. 그 다음에 이 변경안에 대해서 주장하는 논거 자체가 마을이 10개 마을, 6개 마을이 더 지나고 인구는 18,000명이 사는 지역을 지나기 때문에 원안보다 5배나 인구가 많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. 그런데 이 고속도로를 이용하는 사람은 거기에 살고 있는 주민들이 이용하기도 하지만 사실 수도권 인구가 경기 북부 지역이나 또는 강원도로 갈 때 많이 쓰는 그런 도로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결국은 이 도로의 편리성과 합리성을 가지고 따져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경기도 차원에서도 보면 지금 경기 남부의 개발이 중요합니까? 경기 북부의 개발이 중요합니까?
북부가 더 중요하지 않습니까? 개발되지 않았으니까. 제가 죄송한데 우리 지사님 가지고 있는 지도, 그 지도를 보면 그렇게 다 나타납니다. 이게 원안이 남한강 북쪽이고 수정안이 남한강 남쪽이지 않습니까?
네.
그러니까 당연히 북부 개발을 하기 위해서는 글로 가야 되고요. 그 다음에 경기도를 지나고 있는 횡단고속도로, 강원도 방향의 횡단고속도로를 보면 남한강 위쪽은 아까 얘기했던 서울 양양고속도로 하나뿐입니다. 반면에 남한강 아래는 광주 원주고속도로가 있고요. 영동고속도로가 있습니다. 이미 상당 부분이 개발할 수 있는 여지를 많이 만들어 놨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당연히 경기 북부 쪽으로 가야 이 경기도 차원에서도 균형 발전이 되지 않겠습니까? 그 다음에 이게요, 마을을 10개 마을을 지나고 하기 때문에 더 좋다라고 얘기하는데 건설하는 데는요, 10개 마을을 지나면 그 지역에 사람들이 살다 보니까 주변에 민간 토지 소유들이 되게 많을 것이고요. 지가 상승이 상당히 이루어질 가능성이 많습니다. 아울러서 그 마을의 어느 부분을 경유하느냐의 문제에 대해서 그 마을마다 이해관계가 충돌할 것이고요. 그 이해관계 때문에 잦은 설계 변경이 요구되는 경우도 많습니다. 그래서 조속한 건설을 위한다 그러면 오히려 좀 마을 숫자가 적고 실제 실효성이 있는 노선을 택하는 것이 이게 현실적이죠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게 수정안으로 간다는 것 자체가 이미 우리나라의 지금에 있는 교통 환경이라든지 또는 앞으로의 개발 목적이라든지 이런 취지에 봤을 때 전혀 맞지를 않아요. 이거 지사님 이거 동의하십니까?
예.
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변경하게 되는 수혜자가 누구냐? 이 문제를 안 따진다면 이 나라가 올바로 설 수 있겠습니까? 우리 지사님 답변 부탁드립니다.
예, 우리 이성만 의원님 그 내용에 뭐 대부분 동의를 하고요. 마을 얘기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 그것만 짧게 제가 언급을 드릴까 합니다. 제가 얘기 듣기로 아마 우리 국토위원님들 국토부 국감 때 그 설계사 간부들을 증인을 해서 얘기를 주고받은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. 그때에 설계사 분들이 얘기하기를 이게 뭐 BC도 중요하고 뭐 중요하지만 사실은 그 민원 문제가 민원이 중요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강상면 종점 쪽에 그 마을이 적고 양서면 쪽에 마을이 많아서 뭐 그런 걸 이유로 제일 됐다고 그래요. 그런데 그게 이제 정반대 얘기거든요. 지금 위원님께서도 지적을 해주셨지만 원안은 4개 마을을 통과합니다. 그리고 변경안은 10개 마을을 통과하고 주민 수가 원안이 3,600명인데 변경하는 그 노선에 18,000명입니다. 이 얘기는 민원의 소지가 아주 높다는 얘기고 보상비를 포함해서 공사비 올라갈 거란 얘기고 심지어 광주의 퇴촌면에 사는 분들이 하소연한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변경을 했을 경우에 자기 마을을 몇 개를 통과하고 다리를 15개를 통과해야 되고 초등학교 2개 뒤를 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이런 면에서 봤을 적에도 우리 위원님께서 마을을 많이 강조하셨기 때문에 저는 이런 면에서도 뭐 굳이 제가 원안과 수정안의 장단점을 따지는 거는 문제 본질이 아닙니다라고 말씀은 드렸지만 마을 문제에 있어서도 그와 같은 차이가 있다 이렇게 답변을 드립니다.
네.
지역 주민들을 위한 거면 그 지역 주민들의 총량에 맞는 도로가 필요한 것이지 고속도로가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.
네, 다음에 하시죠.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은 대구 달서구병에 존경하는 김용판 간사께서 질의하시겠습니다.